자, 얘네 둘이 먼저 한 점에서 만나도록 연립방정식을 해줄게요. 그러면 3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k고 2x 플러스 y는 0이니까요. 두식 빼주면 y 없어져서 x 되고 마이너스 k 돼요. 그럼 x 자리에 마이너스 k를 넣어주면 y는 2k가 되는 거지. 그럼 x값, y값 알았잖아. 그거를 여기다가 다 집어넣어 주는 거야. 그러면 k 마이너스 k 2, 2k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5k 제곱은 마이너스 5니까 k는 풀마 1이 되겠죠? 그럼 곱해달라 그랬으니까 계산이, 아, 여기가 잘못됐다. 잠깐, 여기가요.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4k여야 되는데 이걸 k제곱으로 생각을 해줬네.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 돼야 되네. 그럼 k, k, 5, 1 플러스 마이너스는 0 이렇게.